정 총장님 나오셨습니다.
거기에 무슨 항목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 먹을 것이 있고 생활이 안정돼도 일은 하겠느냐 하는 항목이 있었어요. 그런데 국민의 팔십육 퍼센트가 나 먹을 거 있고 생활 안정돼도 일한다고 그랬어요. 나는 그때 그 통계 보고서요, 이전 됐다. 국민의 팔십육 퍼센트가 일을 사랑하게 되면요, 그 민족은 절대로 경제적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게 오늘 된 거예요. 그 경제가 지금 우리가 되는데, 그나마 우리 정부가 이제 코로나 그러니까 자꾸 나누어 주는데요. 그 그분들이 벌어준 거 지금 나누어 주는 거지 뭐 누가 벌어준 거 나눠주는 겁니까? 에, 다 남의 걸 가지고 지금 우리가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일을 사랑하는 것이 이게 인간의 도리다, 아, 일의 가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까지는 이제 여러분도 다 같이 생각하시는데요. 팔십이 가까워져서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나는 그때까지는 백 사람이 백 가지 일을 하면 일의 목적이 백인 줄 알았어요. 우리 다 제각기 다른 일을 하니까 내 일의 목적, 이 사람 목적이 다 백 가지는, 백 가지 목적인 줄 알았는데 팔십을 맞이하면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건 아니에요. 백 사람이 백 가지 일을 하는 것 같아도 일의 목적은 꼭 같아요. 그거 깨닫는가 못 깨닫는가 하는 것이 나 개인에게 있어서는요, 내 인생관을 또 조금 바꿔놨어요. 한 단계 올려놨다고 나는 보고 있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요, 정치가는요, 정치를 왜 하느냐? 국민들이 인간답게 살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정치하는 겁니다. 기업은 왜 하는가? 그 기업을 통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절대 빈곤에서 벗어나고 경제적 혜택을 받아야 그 사람들이 인간답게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나 돈 벌어 호주머니에 넣기 위해서 사는 경제하는 건 아니고요. 이 경제력을 줌으로써 더 많은 사람이 인간답게 행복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경제하는 거예요. 교육은 왜 하는가? 나 위해서 교육하는 건 아니고요. 내 제자들을 통해서 좋은 사회, 가치관이 확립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거예요. 그건 뭐 대통령이 되고 장관이 되고 교수가 된 사람에게만 그런가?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하는 일 때문에 더 많은 사람이 인간답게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그 요새 우리 대통령 뽑기 위해서 뭐 정치가들 많이 얘기하는데, 에, 그 가운데 한 분이 나와 만났을 때 내가 에, 그런 얘기했습니다. 나는 정치에서 성공하겠다 하는 사람을 원하는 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더 많은 무엇인가를 역사에 남기고 싶다. 뭐 대통령이 되겠다, 뭐, 뭐 국회의장이 되겠다, 장관이 되겠다 그 생각보다는 나에게 주어진 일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이 인간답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면 그것이 성공한 사람입니다. 우리 요새 주택 문제도 많이 이야기하고 뭐 교통 문제도 많이 얘기하는데 나 장관 되고 싶다고 해서 무슨 교통부 장관이 돼서 국민들이 불행해지면 그건 일 실패한 사람입니다. 그건 일 잘못 택한 사람입니다. 버스 운전기사가 돼서 하루에 몇백 명씩을 행복하게 해주면 그것이 일에 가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에 대한 평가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어느 걸 민구안이 이기주의자는 절대로 성공하는 길이 없고요. 이기주의자는 사회생활에서 일다운 일을 할 길이 없습니다. 아, 그건 내 소유를 위해 사는 거니까요. 그래서 더불어 사는 건 이건 행복을 나누어 가지는 겁니다. 그런데 보람 있는 일을 한다고 하는 건 뭔고 하니 내가 그 일을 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이 인간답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니까 경제관이 또 좀 달라집니다. 처음엔 나는 돈 벌기 위해서 일했는데요. 이제는 내 돈을 쓰더라도 내가 비용을 내더라도 내가 좀 이렇게 내 호주머니에 돈을 꺼내더라도 그건 내가 해줘야겠다. 그 일은. 왜? 그래야 그 사람들이 행복할 테니까요. 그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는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겠을 때는 내 비용을 내도 내가 가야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달라졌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고 보니까요, 또 하나의 변화가 오는데 민구안이 일의 보람을 느껴요. 보람 있는 일 한 사람들한테는 다 하는 말이 뭔고 하니 우리 위해 수고해 줬습니다. 우리 위해 고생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 감사를 받는 사람이 일의 대가인 것 같아요. 그거 이제 우리가 제삼, 다른 사람에게 행복과 인간다운 삶을 위해서 느끼는 거예요. 우리 교육을 한다 하는 것은 이제 뭐 누구나 압니다만은 교육자는 씨를 뿌리고 사회가 열매를 거두는 게 교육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오래 살았기 때문에 내 제자들을 통해서 사회가 조금씩이라도 변하는 걸 보니까요, 그렇게 행복해요. <laughs> 에, 그저께도 뭐 누가 내 제자 왔는데 삼십 년 만에 뱀다 하면서 큰 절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얘기를 가만 들어보니까 아, 내가 내 제자를 키웠는데 내 제자를 통해서도 더 많은 사람이 좋은 교육을 받게 되니까 내가 행복하다 그랬습니다. 살다 보면 정말 그 생각 못했던 행복이 있어요. 에, 제가 재작년인가요? 인천상을 받았거든요. 근데 내 제자하고 함께 받았거든요.
암만 생각해도요, 스승과 제자가 함께 상 받는다 하는 건 없을 거예요. 어. 그걸 내가 받고 나면서요, 야, 내가 참 행복하다 말이죠. 내 제자와 더불어 상을 함께 받았으니까 말이죠. 그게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은 뭔가 이제 내가 내 모든 정성을 바쳐서라도 좀 더 많은 사람이 인간답게 행복하게 살면 그것이 보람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느끼시겠지만은 소유를 위한 단계, 일을 사랑하는 단계, 일의 가치를 사회에 주는 단계, 이것이 또 우리에게 하나의 그 선택이고 변화가 아닌가 하는 이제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우리 결론 비슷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건 민구아님, 우리가 무슨 이제 경제 문제다, 이런 뭐 이제 정치 문제다 많은 걸 얘기해도요, 결국은 뭔고 하니 공동체 의식을 올바로 가지는 거예요. 어, 에, 뭐 작은 공동체거나 큰 공동체거나 공동체 의식을 올바로 가지는 거예요. 내가 아까 연세대학교 가서 처음에 좀 가난하게 살았다 할 때 봉급 올라가고 보너스 나오면 그렇게 좋았거든요. 그리고 몇 해 있으면서 쭉 보니까 등록금을 내지 못해서 가난하게 고생하는 학생들 볼 때 민구안이, 야, 그때 내가 봉급 올랐다고 좋아한 게 부끄럽구나 말이죠. <laughs> 그게 공동체 의식에 함께 행복해지는 거 말이죠. 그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공동체 의식인데 그 공동체의 단위를 어떻게 사느냐가 문제예요. 제가 보기에는 삼일운동 이전에는 공동체 의식이 나와 내 가정으로 있었어요. 그 삼일운동 때 그 공동체 의식이 나와 내 민족, 나와 내 국가로 바뀌었어요. 그거 연장돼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이 이만큼 잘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그 속에 살아요. <clears throat> 이제는 내가 하는 모든 일이 <clears throat> 내 가정이나 가족보다도 국가와 민족과 연결되고 있어요. 뭐든지 그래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민구안이 대한민국의 장래를 위해서 우리 민족 국가와 더불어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그 생각을 가진 사람과 그 생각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달라요. 이거 이제 국가가 성장했다고 하는 과정이에요. 내 친구 한 사람이 캐나다에 이민을 갔는데요. 한 번 무슨 얘기하다 나보고 그런 얘기를 해요. 김생남 미안한 얘기인데 캐나다 이민 와서 쭉 살아보는데 우리 캐나다가 다른 나라하고 전쟁을 한다 하게 되면 내가 이십 대 젊은이라면 자원해 나가겠다 그래요.
왜? 캐나다 나라가 날 이렇게 도와주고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보람을 베풀어 주는데 이 나라 안 지키면 내가 할 데가 어디 있냐 그 말이죠. 아, 보람 느낀다고 말이죠. 그 다음에 그분은 교회 장로거든요. 근데 나보고 하는 말이 뭔고 하니, 한국에 있을 때는 교회 헌금하는 건 귀한 걸로 알고 세금 내는 건 안 내려고 그랬다고. 여기 와서 살아보니까 교회 헌금하는 것보다는 세금을 내야겠다고. 교회 헌금하는 건 좁은 위치에서 쓰여지지만은 세금은 국가가 관리해서 우리 노후 생활까지 다 돌봐주고 있다고. 근데 거기에 깔려있는 게 뭔고 하니 공동체 의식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 그걸 상실하고 있어요. 아, 그걸 상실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건 무엇을 아주 쉽게 말하면 뭔고 하니 어디에서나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 전체 선친에게 고마움을 느끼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시골에서 내가 처음 중학생이 됐습니다. 아버지한테 와서 나 학교에 가봤더니 합격이 돼서 중학생이 되게 됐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아버님이 나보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얼마 후에 조용한 시간에 내가 너 중학생이 됐다 하니까 너한테 할 얘기가 있다 그러세요. 말씀이 뭔고 하니 내가 이제부터 긴 인생을 살아가게 되겠는데 항상 나와 내 가정 걱정만 하게 살면 내가 가정만큼밖에 커지질 못한다. 친구들과 더불어 좋은 직장을 만들고 열심히 일해서 사회 봉사하게 되면 내가 그 직장의 주인이 되고 그 사회만큼 커진다고. 그런데 꽃 같은 사람이 언제나 민족과 국가를 걱정하면서 살게 되면 너도 모르게 민족 국가만큼 성장하게 되는 게 인생이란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 아버님은 옛날 분이기 때문에 학교 교육은 전혀 못 받으신 분입니다. 교회에서 쭉 그 성장하셨는데요. 지금 내가 생각해보면 어떤 목사님이나 신부님보다도 우리 아버님이 나한테 해주신 그 말씀이 그게 바로 기독교 정신입니다. 그게 공동체 의식입니다. 그래서 내가 쭉 살아온 거 보면 우리 아버님의 말씀이 그대로 진리였습니다. 그래서 연세대학교 얘기를 자주 하는 것 같아 미안합니다만 우리 모든 대학이 그랬으니까요. 내가 연세대학교 처음 가서 이렇게 쭉 보면 지금은 안 그렇죠. 안 그렇죠. 많은 교수들이 내가 대학과 학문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생각보다는 대학에 내가, 대학으로부터 내가 무엇을 좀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 보직도 받고 봉급도 올라가고 출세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대학으로부터 내가 얻기를 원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은요, 육십오 세가 돼서 정년이 되면요, 대학에서 버림받아요.
이상하게 사회는 정직해요. 어, 대학에서 버림받아요. 근데 나보다도 대학을 위해서 노력하고 또 나보다도 교수답게 학문을 위해서 노력한 사람은 정년퇴직하고 나면 대학과 더불어 남아요. 어느 대학의 어느 교수, 어느 대학의 총장 지나서 수고해 주신 분 대학과 더불어 남아요. 그런데 아까 내가 말씀드린 안병 선생이나 김태길 선생하고 이렇게 쭉 같이 살아보면 그런 친구들은 항상 민족과 국가를 걱정하면서 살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정년퇴직하고 나서도요, 세상 떠날 때까지 일해요. 세상에 필요를 해요. 그분들도 그러고요. 한 이, 삼 년 전에 김태길 선생 묘소를 찾아가서 잠깐 앉았다 왔습니다. 제자들이 그 비석을 만들어줬는데요. 그 뭐라고 썼는고 하니, 우리 위해서 모든 학문과 정성을 기울여 주시고 사재까지 기울여서 문화사업을 위해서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라고 감사한다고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도 항상 민족과 국가를 걱정하더니 결국은 그 생애를 그렇게 바치게 되대요. 또 그런 건 우리 안병 선생님 나하고 비슷해서 탈북했습니다. 같은 때 이제 탈북했는데 항상 나 만나면 얘기하면 거 아니, 우리가 그때 삼팔선 넘어왔을 때 대한민국이 우리를 따뜻한 품 안에 안아주었으니까 오늘 우리 인생이 있지. 그때 대한민국이 우리를 안아주지 않았으면 지금 우리 세계 어디 가서 떠돌이 할까 말이죠. 어디 가서 떠돌이 생활을 할 거라고 말이죠. 그런 생각하게 되면 대한민국에 뭔가 좀 보답을 해야겠는데 그런 얘기예요. 근데 그 마음이 난 중요하다고 봐요. 그 마음이 중요하다고 봐요. 이제 그런 마음이 있으면 다 되고요. 그런 마음이 없으면 모두가 이제 병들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뭔고 하니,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정치나 문화나 모든 분야의 지도자가 되면 나라가 행복해지고요. 그런 마음을 못 가진 사람이 윗자리를 차지하게 되면 사회는 분열되고요. 이기주의자들이 반칙이 되고요. 에, 걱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이에요. 근데 그 마음은 내가 나를 위해서도 가져야 할 마음이고요. 내가 내 후배와 동료들을 위해서 우리 공동체로서 가지려고 하는 게 뭔고 하니 애국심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는 시간이 없으니까 긴 말씀을 못 드리는데요. 우리 역사를 나는 항상 이게 세 단계로 보고 있는데요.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시작해서 전두환 대통령 정권까지는요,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권력사회였어요. 아, 군대가 뒷받침한 권력사회였어요. 그래도 전두환 대통령이 끝나고 김영삼 대통령 때부터 지금까지는 권력사회가 법치사회로 바뀌었거든요. 지금 우리 거기 살게 돼요. 이전 세계 어디 가든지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가 됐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권력을 행사하게 되면 다시 내려가게 돼요. 여기서 도덕과 윤리적 가치를 찾게 되면 질서사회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질서사회로 올라간 사회가 선진국가예요. 이거 권력은 없어지고요. 이건 뭔고 하니 양심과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사는 사회야. 아까 캐나다 얘기 잠깐 했는데요. 캐나다 시골 사람 만나서 너희 나라 헌법은 어떻게 돼 있냐? 우리는 요새 헌법 때문에 말썽이 많다 그러면 우리나라에도 헌법이 있나? 그래요. 아, 세상에 헌법 없는 나라가 어디 있어? 그러면 뭐 문제가 생기면 영국 거 보고 하면 되지 뭐 헌법이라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한다고 그래요. 그게 질서사회예요. 그러니까 공동체 의식이 그만큼 높은 사회예요. 중산층이 확립돼야 한다는 게 명구안이 공동체 의식이 구성된다 그 말이에요. 또 스위스 같은 데 가보세요. 내가 육십이 년에 처음 스위스 갔는데요. 그 사람이 나보고 그래요. 우리 스위스에는 교도소가 있는데 죄인이 하나도 없을 때는 문 열어놓고 흰 깃발 띄운다고. 근데 삼 년 전에만 해도 일 년에 몇 달이 흰 깃발이 올라가 있는데 요새는 못 올라간다 그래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탈리아 남쪽에서 오는 근로자들 자꾸 범죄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laughs> 요새 문, 문, 못 온다고 말이죠. 그 질서사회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글로 올라가려고 하니까 지금 우리 나이 든 사람들이 권력사회에서 겨우 올라왔으니까 질서사회로 올라가기 위해서 책임을 맡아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모든 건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요. 그리고 이 법치사회라고 하는 게 가장 큰 공식이 하나인데 그 공식이 뭔고 하니 정의란 무엇인가 그거예요. 그게 우리 법치사회에서 항상 문제되지 않아요. 정의란 무엇인가. 그런데 아주 상식적으로 말하면 정의란 무엇인가, 좌파 정치가들, 공산주의자들은 정의란 무엇인가, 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정의는 수단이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예, 평등한 사회만 만들면 되니까 정의는 그 수단이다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정권을 잡게 되면 자꾸 통제하는 거예요. 통제를 잘해야 평등한 사회가 된다 그렇게 봐요. 예, 세월이 미안한데 이게 내가 전문가가 아니면서 말씀드리면 안 돼요. 집값이 왜 이렇게 해결이 안 되느냐 그러면 그 아니 통제만 하면 되는 줄 아는 것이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그건 시장경제에 맡겨야 합니다.
내가 집 열 개를 가지고 있다 해서 내가 열 집에 사는 건 아니거든요. 그 가운데 한 집은 내가 사는 거고 아홉 집은 다른 사람 위해서 주기 위해 만든 거거든요. 그걸 잘 줄 수 있고 좋은 이해관계를 만들어주면 시장경제가 되는 거예요. 그걸 또 가서 간섭하고 또 가서 간섭하면 점점 더 나빠지는 것뿐이죠. 근데 이것이 정치 권력이 간섭하게 되면 후퇴해요. 중국과 같이 돼요. 더 후퇴하게 되면 북한과 같아지고 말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법치사회에서 살면서 모든 걸 권력으로 통제해야겠다고 하는 생각 가지고 있는 동안은 중국과 같아졌다가 북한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요. 이게 도덕과 윤리적인 가치로 우리가 올라가는 애국심을 가졌을 때 일로 올라가는데 그 지금까지 성공한 나라가 어느 나라냐? 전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성공한 거예요. 그러면 아니 선의의 경쟁에서 인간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제 유엔이 이제, 이제 선진국가의 가능성 가장 그 에, 민주주의 국가가 뭔고 하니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게 간판을 붙어 있고요. 그걸 열고 보면요, 휴머니즘이에요. 인간애예요. 더 많은 사람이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우리 함께 일하자, 함께 같이 살자, 그거예요. 그걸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에서 지금 구현해 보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에, 그래서 좀 그렇게 사는 모습을 위해서 잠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그치겠습니다. 예, 한 번 안병옥 선생이 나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를 걸어서 현생 우리 셋이서 오십 년 동안 그래도 열심히 일만 했는데 세월 다 보내기 전에 우리 일 년에 두세 번이라도 모여서 그날은 차도 마시고 우리 셋이 오십 년 동안의 우정도 좀 나눠보고 그랬으면 어떨까 그래요. 그러자고 내 김태길 선생한테 전화 걸게. 김태길 선생한테 전화를 걸어서 우리 일 년에 몇 번이라도 만나서 너무 이렇게 일만 하지 말고 좀 이렇게 우리 우정도 좀 키워보자고 그랬어요. 난 김태길 선생이 그러자고 그럴 줄 알았어요. 한참 있더니 뭐라니고 하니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래요. 왜요? 그랬더니 얘기하려고 하면 십 년 전에 얘기하든지 하지 이제 우리 다 갈 나이가 됐는데 갈 준비도 할 나이가 됐는데 이제 우정을 쌓으면 좋을 것 같지? 그거 그렇지 않아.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제일 힘든 때가 언젠가 하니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고 남는 사람이 힘들어.
가는 사람이 잊어버리니까 모른다고. 우리 셋이 있다가 이제 하나씩 가게 되면 누구 혼자 남을 거 아니야? 누가 남을래? 에, 그 남는 사람을 위해서라도 그저 이렇게 열심히 일하다가 순서대로 가자. 아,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지. 그래요. 그게 안 만나기로 했어요. 아마 김태희 먼저 가시려고 그랬는가 봐요. 어, 먼저 가시고 어느 날에 또 한 번 안병 선생님이 전화를 걸었어요. 김생 나 오늘 그저 이런 얘기를 또 한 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전화 걸어서 그래요. 뭐 무슨 중요한 일이 있어요? 그랬더니 아니 그건 아니고 요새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좀 많이 해보는데 암만 해도 김생이 혼자 남을 것 같아서 어, 그래서 그저 좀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요. 우리 어머님이 세상 떠났을 때 유언하는 분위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김태일 선생님 가시고 저 한생이 나한테 오십 년 동안 친구를 살다가 그래도 뭔가 한 가지 남기고 싶은 얘기가 있으니까 얘기하는구나 말이죠. 그래서 짤막한 두 가지하고 세 가지인데 마지막이 뭔고 하니 우리보단 김생이 정신력이 강하니까 우리가 남겨놓은 일 좀 다 마무리해 주세요. 그 부탁이에요. 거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구십 넘어서는 우리 친구 우정을 가지고 쭉 이제 구십까지 살고요. 구십 넘어서 나 혼자 살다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 두 친구의 우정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는데요. 그 우정이 바로 뭔고 하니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무엇인가 조금 더 남기고 싶었는데, 예. 자유민주주의가 얼마나 역사의 희망이라는 걸 좀 더 주고 싶었는데 안생은 또 그건 더 강했고요. 어, 그런데 그거예요. 그래 지금 제가 받아가지고 있는 생각은요. 그래 내가 나를 위해서 한 일은 내 소유를 위한 일인데 그건 내가 가면 남는 게 없어요. 어, 내가 남는 건 없어요. 더불어 산 건 행복해요. 난 여러분 이런 기회도 가지고 같이 이제 우정을 나누고요. 이런 거 다 없으면 행복이 없어요. 아, 같은 직장에서 같은 동창으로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래요. 마지막 더 큰 행복은 뭔고 하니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더, 더불어 산 건 행복해요. 난 여러분 이런 기회도 가지고 같이 이제 우정을 나누고요. 이런 거 다 없으면 행복이 없어요. 아, 같은 직장에서 같은 동창으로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래요. 마지막 더 큰 행복은 뭔고 하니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더불어 일할 친구가 있다는 거, 그 함께 있다는 거.
그러면 그 사람들이 받는 그 보수는 명관이 많은 사람들이 와서 우리 위해 수고해 주셨습니다. 우리 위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그 인사를 받는 사람이 나는 가장 행복하고 보람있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에게 받으면 그건 또 귀하고요. 또 적은 수가 있어도 그건 내 인간의 한계니까 말이죠. 귀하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생각이신데요. 나와 직장 생활과 나이 들어서 사회생활을 통해서 조금씩은 이런 생활의 변화가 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좀 함께 가져주신다고 하면 오늘 여러분과 더불어 가진 시간도 또 귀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